혹시 커피포트를 찾고 계신가요? 필립스 삼천 시리즈 전기포트는 일상에서 빠르고 안전하게 물을 끓여야 하는 소비자에게 최적의 선택입니다. 이 제품은 일 점 칠 리터 대용량과 자동 차단 기능을 갖추고 있어 바쁜 아침에도 빠르게 물을 끓일 수 있습니다. 깔끔한 디자인과 내구성 있는 스테인리스 소재는 어느 주방에나 잘 어울리며 손에 쥐었을 때 묵직한 안정감을 줍니다. 또한 플라스틱 소재로 가벼워 다루기 편리하며 안전한 사용을 위해 겉표면이 뜨겁지 않게 설계되었습니다. 필터 시스템은 분리 세척이 가능해 위생적이며 가격 대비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. 많은 소비자들이 이 제품에 만족하는 이유를 직접 경험해보세요. 이래서 필립스 필립스 하는구나 라는 찬사를 받을 만큼 필립스 삼천 시리즈 전기포트는 믿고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